안녕하세요. 웰니스 yeony 채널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법상스님의 눈부신 오늘입니다. 나 자신을 완전히 사랑하라. 사랑받을 만한 부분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기 어려운 부분까지도 기꺼이 사랑하라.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사실 전 우주를 사랑하는 것이다. 삶을 너무 심각하게 바라보려고 하지 말라. 세상에 과도하게 중요한 것이 없게 하라. 그 어떤 것도 지나친 가치 부여를 하지 말라. 대신 유머 감각과 웃음으로 가볍게 넘기는 법을 터득해보라. 심각해지면 세상은 나를 불편하게 하는 일투성이다. 정의롭지 못한 일들은 얼마든지 넘쳐난다. 화를 낼 일은 끝도 없이 이어진다. 과도하게 중요한 것이 없고 집착할 것이 없다는 것은 힘의 중심이 언제나 자신에게 있음을 의미한다. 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누리는 자가 되어라. 구하는 자는 계속해서 구하러 다니느라 바쁘다. 에너지는 고갈되고 힘은 점점 빠져간다. 반면에 누리는 자는 이미 있는 것을 그저 누릴 뿐이다. 누리려면 이미 그것이 있어야 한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미 모든 것이 주어져 있다. 없다는 생각만 없으면 모든 것은 이미 완전하다. 매 순간 주어진 것이야말로 진리가 그대를 구하기 위해 보내준 최상의 선물이다. 삶 전체에 대해 놀랍고도 자비로운 계획을 알게 된다면 당신은 단 한순간도 삶의 그 어떤 것 한 가지도 바꾸고 싶지 않을 것이다. 지금 이대로 완전하다는 사실에 매료되어 그 어떤 것도 거부하지 않고 완전히 받아들일 것이다. 삶의 속도전을 멈추라. 죽을 힘을 다해 경쟁에서 이기려고 아무리 달려갈지라도 도착지에 도착하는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이다. 한 발자국도 옮기지 않았음을. 당신은 이미 도착해 있기 때문이다. 삶의 유일한 종착지는 오직 지금 이 순간일 뿐이다. 나 자신으로 살지 못하면 그 누구도 살지 못한다. 나 자신이 되지 못하면 그 누구도 될 수 없다. 나 자신을 버리고 다른 누구처럼 살려 하지 말라. 나 자신의 빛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다. 자기의 삶을 믿으라. 인생을 깊이 신뢰해도 좋다. 고통이나 고독처럼 보이는 것들이 찾아오면 그들을 향해 감사한 마음으로 미소를 지어주라. 행복은 쉬는 날이나 점심시간과 같고 고통이나 고독은 쉬는 시간을 제외한 수업시간과도 같다. 쉬는 시간보다 힘들더라도 수업에 집중할 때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평안할 때보다 고통과 고독의 시기에 더 많이 깨닫고 배울 수 있다. 진정 용기 있는 자라면 이런 기회를 붙잡아야 한다. 삶에서 외로움과 괴로움이 찾아오는 이로움의 순간들을 이제부터는 두 팔 벌려 껴안아 주라. 정말 강한 사람은 원하는 것을 끝까지 이루어내는 사람도 이루어낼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도 아니다. 원하는 것이 있을지언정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이다. 집착이 없으므로 모든 것이 좋다. 두려움이 없다. 이렇게 돼도 좋고 저렇게 돼도 좋다. 당신은 이대로 완전하다. 어디로도 갈 필요 없다. 그저 멈춰 서기만 하면 모든 것이 이미 충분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특별한 누군가 되려 애쓰지 말고 다만 지금 여기 있는 자기 자신이 되라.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무언가가 필요하고 어떤 특정한 조건 속에서만 행복할 수 있으리라는 믿음은 완전한 환상일 뿐이다. 지금 이대로 행복하다. 행복하기 위한 특정한 조건은 없다. 우리의 몸과 마음 가운데 내 스스로 마주하기를 꺼리는 부분, 피하고 거부하려고 애쓰는 부분이야말로 나를 괴롭히고 아프게 만든다. 자신의 괴로운 기억들과 만나고 싫은 성격과 대면하며 아프고 불편한 부분을 직면해보라. 꺼려지는 부분과 만나라. 만나고 느껴보고 대화하며 관찰해보라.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길 선택할 때 길은 열린다. 바로 그 문제 속에 답이 있기 때문이다. 언제나 답은 문제와 함께 존재한다. 삶은 매 순간이 눈부시다. 하루하루가 눈부신 오늘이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며 살고 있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속에 그토록 원하던 그 모든 것이 담겨 있다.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모든 것은 완전하게 갖추어져 있다. 인간의 삶은 유한하다. 영원하지 않는 삶을 살기에 소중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따뜻한 법문. 법상스님의 눈부신 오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 봐요. See you.